수원시의 호매실동에 나와 있습니다. 어, 예전부터 굉장히 오랫동안 추천을 받았고 저도 이제 와야지 와야지 했는데 거리가 상당히 멀어가지고 못 오던 집을 드디어 왔습니다. 여기는 호매실동의 칠보칼국수라는 곳인데요. 샤브샤브를 같이 하는데 칼국수보다는 샤브샤브가 훨씬 유명하다고 합니다. 아, 제가 오기 전에 전화를 해봤는데 샤브샤브는 이 인분밖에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 인분을 먹어야 될 것 같고 그냥 들어가서 맛있게 먹어보고 여러분께 맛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칠보칼국수 샤브샤브는 이름에 샤브샤브가 들어가 있듯이 추천해주신 분들도 대부분 샤브샤브 위주로 추천을 해주셨는데요. 호매실동 맛집 골목 그쪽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. 메뉴판입니다. 전반적으로 가격이 저렴했고요. 저는 추천받은 빨간 샤브를 이 인 주문했습니다. 주문하면 김치와 단무지, 샤브샤브에 들어갈 소고기와 칼국수 사리가 세팅되고요. 메인인 샤브샤브 국물이 나오는데 미나리 향이 어마어마해서 국물이 도저히 안 보일 지경이었습니다. 처음 드는 생각은 정말 재료를 안 아끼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미나리가 정말 잔뜩 들어간 샤브샤브인데요. 어차피 이 인분이라고 하더라도 만두 같은 걸 먹었을 테니까 최대한 먹어보겠습니다. 아침을 먹고 나와가지고 지난주에 하루 빼고 술을 다 먹어갖고 제가 또 술 먹을 때 그 주량이 좀 있어가지고 취할 때까지 먹거든요. 매일 세 병 이상 먹다 보니까 몸이 좀 마탱이가 갔습니다 지금. 어, 아유 고맙습니다. 사람들이 맛있다고 가보라고 해서.
아, 그래요?
어, <laughs>
감사해요. 맛있게 드세요.
네. 요거는 만두살이라고 하는데 사장님이 또 서비스로 주셔가지고 감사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그래도 지금 손님 없는 시간에 와가지고 조용히 창피하지 않게 영상 찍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. 미나리를 제가 좋아하는 편인데 미나리가 일단 잔뜩 들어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네요. 넘치기 전에 국물부터 좀 맛을 보겠습니다. 아, 이렇게 넘치는 감성. 아, 맛있네. 제가 샤브샤브 중에서도 또 예전에 영상 한번 올린 적 있는데 우만동에 고숙경이라고 등촌 샤브샤브 집이 있거든요. 거기 칼국수도 요런 약간 매콤한 칼국수 스타일이라 좋아하는데 여기도 약간 매콤한 칼국수 스타일에 내용물도 많고. 아, 미나리부터. 음.
아, 어제 술 먹길 잘했네. 해장이 싹 되네요. 샤브샤브 국물의 또 특징은 먹어가면서 국물이 깊어진다는 게 특징이죠. 육수가 채소 육수에 마늘 좀 들어가서 맛있게 매운 매콤 칼국수 맛인데 상당히 맛있습니다. 그리고 매운 것도 아주 맵지도 않고 적당히 매워가지고 이 매콤한 게 입맛을 좀 더 자극하는, 그리고 매콤한 걸로 해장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한테도 훌륭히 맛있을 그런 국물입니다. 버섯 샤브샤브 좋아하는데 버섯의 식감이 좋잖아요. 빨리 칼국수 넣고 싶은 맛인데 조금 더 즐기겠습니다. 이게 매칼해가지고 김치가 안 땡기는 맛이에요. 만두를 좀 먼저 넣어볼게요. 요거는 <clears throat> 국물 맛을 해치지 않으니까. 어, 버섯도 많아서 좋다. 저는 미나리만 많은 줄 알았더니 안쪽에 버섯이 많네요. 저는 해장이 되면은 얼굴에 막 경련처럼 막 이렇게 일어나거든요. 나만 알 수 있는 그런 떨림이 있어요, 얼굴에. <clears throat> 근데 지금 그 딱 그래요. 그리고 또 해장의 척도인 땀이 나고 있습니다. 사월인데 또 주말까지는 비 오다가 바로 또 더워졌어요. 칼국수도 육천오백 원이면 가성비가 미쳤는데. 칼국수도 먹어보고 싶긴 한데 일단 제일 맛있는 것부터 먹어야겠죠. 만두. 만두는 그냥 기성만두 맛입니다. 고기만두. 면사리 다 못 먹을 것 같아요. 포장해 갈 걸 좀 따로 챙기고 칼국수 면을 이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이게 진짜 맛있네. 약간 배추의 그런 단맛이 살아있다 해야 되나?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익은 김치랑 익은 김치와 겉절이의 중간 정도 되는 아, 칼국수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확실히 칼국수 면이 들어가니까 그 매운맛이 좀 사라져가지고 김치가 더 땡깁니다. 김치 대안으로 깍두기 주시는, 아니, 단무지 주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일반적인 샤브샤브보다 여기 샤브샤브 가격도 저렴하네요. 볶음밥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 네네. 볶음밥을 시켰는데 제가 깜빡하고 포장한다고 국물을 전부 다 포장해 버렸습니다. 아, 정말 아쉬운 순간이었는데요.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볶음밥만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고숙정을 좋아하는 이유가 이 마지막 이 볶음밥이 진짜 맛있거든요. 근데 거기랑 냄새랑 스타일이 비슷해가지고 기대가 됩니다. 아, 이거 국물 좀 있어야 되는데 국물 아예 다 국물 아예 다 포장해버려. 아, 음, 아, 고들고들한 계란볶음밥. 아, 진짜 아쉬운 게 원래 국물이 있어야 딱 지금 간이 맞는 건데, 음, 계란볶음밥에 국물, 계란볶음밥 이렇게 딱 떠가지고 국물을 한번 딱 찍어서 먹어야 되는데 실수를 했네. 아유. 근데 그래도 맛있습니다. 어떤 스타일이냐면 중국집에 계란볶음밥 잘하는 데 있잖아요. 그런 스타일입니다. 고숙정하고는 조금 달라요.
만두는 직접 여기서 하시는 거예요? 기성만두? 그게 이제 칠보만두랑 똑같은 거예요?
네네.
음.
거기서 찐 게 칠보만두고 안 찐 게 살이
음. 아, 잘 먹었습니다. 예. 네, 여러분 잘 먹고 나왔습니다. 이 기성만두가 맞다고 합니다. 기성만두 <laughs> 맛이 거의 다 똑같아가지고, 예, 바로 알 수 있어요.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. 제가 이 인분을 시켜서 양도 많기도 했지만 아주 푸짐하게 잘 먹었습니다. 마지막 볶음밥까지. 요즘에 소고기 칼국수집 가면 보통 만 오천 원 정도 하거든요. 좀 저렴하다 싶으면 만 이천 원? 근데 만 천 원이니까 상당히 저렴하고 마지막에 볶음밥까지 먹을 수 있는 그 정도 가격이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고, 칼국수도 마찬가지로 육천오백 원이잖아요. 굉장히 저렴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얼큰 칼국수도 요런 스타일일 것 같거든요. 같은 다대기를 쓰실 것 같은데 맛있을 것 같습니다. 그것도 칠천 원이고 하니까 어, 상당히 가성비 있는 좋은 칼국수집이었습니다. 다음에 칼국수를 한 번 더 먹으러 올 기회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, 어, 안 먹어봐도 뭐 다대기나 이런 걸 봤을 때 음식 솜씨가 상당히 있으신 그런 음식점인 것 같고, 어, 제가 좋아하는 고숙경하고 비교해 봤을 때도 거의 맛이 흡사하기 때문에, 어, 재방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아, 오늘도 어김없이 개인 취향 점수 말씀드려야겠는데 여기는 사 점 드릴 수 있는 그런 맛집이 아닌가 생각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끝!